West Coast breezing into the night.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스타입니다. 오늘은 제가 UMF에 가려고 하는데요. 지금은 1시 20분이고 저는 3시 반까지 잠실에 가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여러분들이랑 페스티벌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뿅! 먼저 지금 기초까지 해준 상태고요. 선크림을 발라줄게요. 자외선이 되게 강하기도 하고 오늘 진짜 덥더라고요. 그래서 선크림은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그 선크림 비교 영상에서 가장 좀 부드럽게 발리고 가장 자외선 차단 지수가 높았던 아이오페 제품을 좀 여러 개 먼저 줄게요. 이렇게 선크림을 발라줬고 베이스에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진짜 지속력 대박! 진짜 그거에만 엄청 많이 신경을 쓸 거예요. 그래서 베이스 단계를 되게 많이 할 거거든요. 먼저 첫 번째로는 이걸 쓸 거예요. 베네피트 포어 프로페셔널 모공 프라이머고 요거를 좀 지속력도 높이고 이런 얼굴 중앙 부분이 무너지지 않게 좀 발라줄게요. 그 다음에 요거 페리페라. 저는 얼굴이 좀 노란 편이기 때문에 되게 화사하게 좀 이렇게 밝혀주기 위해서 보통 퍼플 컬러의 베이스를 써요. 근데 이거 되게 많이 써가지고 또 사야 될 것 같아요. 거의 없어요. 이 베이스는 진짜 톤 보정 효과가 되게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에 들어가도록 할게요. 파운데이션은 제가 진짜 주변인들한테는 이미 너무 많이 추천을 했는데 아직 영상에서는 소개를 못 드렸더라고요. 바로 이겁니다. 네이처 리퍼블릭 프로방스 에어 스킨핏 원데이 래스팅 파운데이션이고 저는 P21 로지 바닐라를 쓰고 있어요. 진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단 참 진짜 그냥 다 마음에 들어요. 커버력도 마음에 들고 지속력도 진짜 마음에 들고 무엇보다 제 피부를 진짜 핑크빛으로 화사하게 해주는 컬러예요. 그래서 저처럼 좀 노란 피부이신 분들, 21호 화사하게 화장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P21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지금? 제가 딱 한 번 커버했는데 완전 좀 다르죠? 커버력이 되게 높아요. 저는 잡티가 좀 많고 특히 여름에는 피부 화장에 되게 공을 되게 많이 들여요. 왜냐면 잘 무너지기도 무너지지만 자외선이 너무, 그러니까 바깥 날씨가 너무 밝아서 피부 잡티나 모공 같은 게 너무 잘 보이더라고요. 딱 한 번 커버해줬는데 요 정도예요. 그래서 좀 전 남으면은 좀 더 얼굴 중앙 부분에. 아, 그리고 저는 이 제품이 또 마음에 드는 게 되게 가벼워요. 제가 지금 되게 많이 바르잖아요. 근데 이게 피부가 또 무거우면은 되게 싫거든요? 근데 이거는 참 피부에 얹어도 되게 가벼운 느낌이어서 또 촉촉하고요. 진짜 저에게는 참 너무 좋아하는 파운데이션이에요. 좀 지속력이 최대한 높을 수 있게 평소보다 많이 두드리려고요. 요렇게 해주고 컨실러에 들어갈게요. 컨실러도 마찬가지로 제가 좋아하는 클리오예요. 이건 좀 화사한 컬러거든요. 이렇게 눈 밑에. 오늘은 평소보다 제 피부 메이크업이 되게 두꺼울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냥 데일리로 하신다라고 하면은 양 조절을 하시거나 좀 스킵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주고 이제 완벽한 고정력을 위해 파우더 처리를 해줄 거예요. 파우더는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거 라네즈 라이트핏 파우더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템이거든요. 너무 막 진짜 건조하게 이렇게 뽀송하게 만드는 정도는 아닌데 약간 피부를 깐달걀같이 만들어주고 되게 입자가 진짜 고와요. 그래서 모공 커버 같은 것도 잘 해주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보통 전 좀 건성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막 다 하면 너무 피부 건조해 보여서 보통은 이 머리가 닿는 이 이마하고 얼굴 외곽하고 눈 요렇게만 해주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이 메이크업을 12시까지 유지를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얼굴 전체에 다 발라줄 거예요.
근데 신기한 게 저는 건성이어서 얼굴 전체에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하는 일이 진짜 없어요. 근데 어제 제가 이 메이크업 연습한다고 미리 해봤거든요? 근데 하루 종일 얼굴이 건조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파우더 진짜 여러분들에게 물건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 다음에 쉐딩을 해줄 거예요. 쉐딩은 늘 그렇듯 투쿨포스쿨 이고, 아, 저 드디어 여기 힙팬 생겼어요. <laughs> 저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오늘 조금 빡세게 넣어볼까?
West Coast breezing into the night.
콧대를 있는 힘껏 살려줍니다.
Time up, getting late, and we're feeling alright.
그 다음에 눈썹을 그려줄게요. 눈썹은 헤라 브로우 디자이너 오토 펜슬이에요. 눈썹은 평소 그리던 대로, 제가 눈썹 모양이 나쁘진 않은데 좀 짧아요. 그래서 좀 길게. 그 다음에 브로우 마스카라 이렇게 해주고요. 눈화장에 들어갈게요. 오늘 약간 컨셉을 좀 오렌지? 오렌지 핑크? 오렌지예요. 맞아요. 오늘 컨셉은 오렌지여가지고 약간 되게 상큼한 그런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일단 요거 음영 컬러를 전체적으로 넓게 깔아줄게요. 에뛰드하우스 세틴핏 아이즈 커피 인 코냑 컬러고요. 흔히 생각하는 약간 맥의 소바 같은 그런 색깔이에요. 그냥 자칫하면 오렌지로 할 때 오렌지로 눈 전체를 깔아주면 너무 좀 눈이 뜨는 느낌? 그래서 저는 밝은 컬러로 눈화장을 할 때 바로 하지 않고 이렇게 조금 어두운 음영 컬러를 먼저 하고 그 위에 얹는 편이에요. 이렇게 그냥 눈 전체에 먼저 음영을 주세요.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렌지 컬러를 얹어줄 건데 제가 사용할 거는 아리따움에 이번에 새롭게 나온 컬렉션이에요. 섀도우고 코랄 베이 컬러예요. 되게 딱 쨍한 예쁜 오렌지 컬러예요. 이거를 제가 방금 전에 했던 영역의 3분의 2 정도만 넓게 깔아줄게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진짜 엄청 좋아하는 펄 컬러거든요? 이거 되게 유명템인데, 아이고, 에스쁘아의 오렌지 피버라는 색깔이에요. 이거 제가 아마 유튜브 맨 처음에 3년 전에 했을 때 아마 데일리 메이크업 하면서 제가 이거 발랐을 거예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 컬러를 꺼내 들었는데 이게 진짜 딱 펄이 뭐랄까 이게 딱 귤 색깔이고 바셀린 바른 딱 그런 느낌이거든요. 오늘은 페스티벌이니까 보세요, 여러분. 진짜 이거 대박이에요. 이거를 눈 전체에 발라줄게요. 이거 봐. 헉! 안 바른 쪽, 바른 쪽. 진짜 이 펄 어쩔 거예요, 여러분. 펄덕후분 진짜 무조건 사셔야 돼요. <laughs> 막 강매하는 것 같죠? 아, 근데 진짜 이거 너무 예뻐. 오! 아, 이거 저도 되게 오랜만에 꺼내 바르거든요. 갑자기 기분이 좋네, 막. 오, 예뻐, 예뻐. 요렇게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아까 발랐던 이 음영 컬러를 눈 뒷꼬리 부분에 다시 한번 좀 잡아줄게요. 너무 막 눈이 부어 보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뷰러로 일단 속눈썹을 바짝 올려주시고요. 펜슬 아이라이너로 점막을 채워줄게요. 릴리바이레드 컬러예요. 아, 릴리바이레드 제품이에요. 브라운 제품이고요. 그냥 쓰기에는 이게 되게 뭉툭해서 좀 어려워요. 이게 번지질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점막 채울 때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해주고 리퀴드 아이라이너로 라인을 빼줄게요. 키스미.
이렇게 좀 눈꼬리 내려서 길게 빼줬고요. 그 다음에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마스카라는 에뛰드하우스 컬픽스 마스카라예요. 오늘 속눈썹을 붙일까 말까 되게 고민했는데 붙이면 물론 예쁘겠지만 이게 되게 장시간 밖에 있고 막 거울을 계속 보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속눈썹이 만약에 떨어지면은 되게 감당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 거예요. 또 속눈썹 붙이면 아무래도 눈이 무겁잖아요. 그래서 그냥 고민하다가 마스카라를 좀 얇게 덧발라서 조금 풍성해 보이게 하는 걸로 결정했어요. 이렇게 얇게 여러 번 덧바르고 싶으신 분들은 보통 이제 이렇게 지그재그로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그 마스카라 똥이 나오고 좀 많이 뭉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번 덧바를 때는 그냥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얇게 하고 좀 마르면 더 바르고 그게 낫더라고요. 그리고 아무리 그렇게 잘 바른다고 하더라도 좀 마스카라가 뭉치잖아요. 그러면은 이 스크류 브러쉬 있죠? 이 눈썹 펜슬 뒤에 달려있는 요거 있죠? 이걸로 펴주면 돼요. 이렇게 빗어주면 돼요. 요거를 언더에 발라줄 건데 저는 이거 있죠? 제가 올리브영에서 산 브러쉬인데 약간 이렇게 그냥 눈썹 그리는 브러쉬예요. 하나는 스크류 브러쉬고 요게 좀 짱짱할 것 같아서 이게 크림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묻혀서 언더에 발라볼게요. 오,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약간 이게 좀 벽돌색 그런 거여가지고 크게 이질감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언더에 핑크 느낌을 살짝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펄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약간 핑크빛 펄 제품인데 이것도 아리따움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거거든요. 리퀴드 섀도우인데 이걸 눈 앞머리에 발라줄게요.
So then, here's the drama. My metaphysics, let me be perfectly frank with you, are that there is the sense of God, call it anything you like,
오, 이뻐 이뻐. 오, 좋은데? 딱 요거만 발랐을 때는 그냥 평범한 그런 느낌인데 요거까지 바르니까 진짜 영롱한 것 같아요.
and it's always. It's playing all the parts of all beings whatsoever, everywhere,
오, 약간 이 펄이 되게 약간 핑크빛 펄이거든요. 베이비 핑크? 여기가 상대적으로 아까 되게 펄을 많이 발랐는데 여기가 이제 더 밝잖아요. 그래서 위에도 질 수가 없으니 위에도 펄을 발라줄게요. 위에는 요 하얀색 펄을 발라줄 거예요. 방금 전에 발랐던 건 요거 핑크고 위에는 아무래도 주황색이니까 요 하얀색이 나을 것 같아서 하얀색을 눈 전체에 톡톡톡 얹어줄게요. 일단 눈 중앙을 중심으로 이렇게 일단 펄을 1차로 끼얹어줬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아까 못한 언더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블러셔를 해볼 건데 블러셔는 일단 크림 블러셔를 해줄 거예요. 요거 삐아의 다우니 치크 다우니 피치 컬러고 약간 요런 컬러인데 완전 오렌지는 아니고 좀 오렌지 코랄 같은 느낌이거든요. 오늘 이거를 약간 여기 약간 키라키라 메이크업처럼 좀 이 밑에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막 파츠를 붙일 거거든요. 한번 발라볼게요. 가루 블러셔로 더 한 번 더 얹어줄 거예요. 요거 키스미 요 제품을. 입술이 너무 퀭하니까 입술부터 발라주고 타투 스티커랑 반짝이를 바르고 마무리를 해줄까 봐요. 입술은 요거 블랙 루즈에서 나온 틴트인데 이게 되게 보송하게 마무리가 돼서 되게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에어핏 벨벳 틴트고 잘 말린 무화과 컬러예요. 진짜 웜 톤 찰떡 컬러 대박이에요. 이렇게 하고 이제 얼굴을 완성하도록 하죠. 이런 레터링, 또 하나는 노란 꽃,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빨간 꽃. 이 빨간 꽃 붙일까요, 여러분? 이렇게 타투 스티커만 붙여줬어요.
이렇게 하면 UMF 가는 페스티벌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오늘은 약간 이제 지속력 있게 베이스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썼고, 그 다음에 눈은 막 펄로 강조를 되게 많이 해줬고, 포인트는 요 블러셔랑 요 타투 스티커입니다. 그럼 저는 UMF 바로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고고싱!